수능 할인 이벤트를 하는 성형외과, 아니면 수능 할인하는 무슨 극장가, 수능 할인하는 옷 업체들, 의류 업체들, 왜 그분들은 수능 할인을 할까요? 해마다 보는 수능인데 왜 수능 때만 되면 할인을 해줄까요? 수험생의 구매력을 노리는 것입니다. 시험이 끝나고 뭔가를 구매하고자 하는 그 사람들한테 판매하기 위한 전략인 거 아시잖아요. 그것이 수능 할인 이벤트의 핵심입니다. 정말 그분들이 수험생 여러분이 시험 본다고 고생했기 때문에 그 고생하는 것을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와서 격려해 주려고 할인 이벤트를 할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수험 기간 동안에 뭔가를 도움을 더 줬었어야죠. 안 그렇습니까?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게 뭘 도와준다거나. 그래서 수능 할인 이벤트가 특히 성형외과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저는 극히 상업적이라고 보는 겁니다. 시험 끝나고 성형수술을 많이 할 때 우리 병원을 이용해달라는 하나의 이 상업적인 전략인 겁니다. 그럼 그런 전략을 쓰는 병원은 목적이 뭘까요? 한 분 한 분한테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드리려는 것이 목적일까요? 그렇다면 굳이 이벤트를 왜 합니까? 오는 환자들만 최선을 다해서 수술하면 되죠. 그 이벤트를 홍보해서 좀 더 많은 수험생들이 오는 것을 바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바로 상업적인 겁니다. 그런 병원은 저는 싫어합니다. 의사가 그런 상업적인 목적을 갖는 거에 대해서 저는 반대합니다. 수험생 여러분, 수능 할인 이벤트 같은 그런 것에 현혹되지 마세요. 좋은 의사, 제가 존경하는 의사들은 결코 그런 행위를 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